와, G20 정상회의가 성공리에 끝나면 대한민국 위상도 높아져서 우리도 계약을 많이 할 수 있을 거예요. 어?
뭐냐? 그래서 오늘 계약 망쳤냐? 여기서!
경찰 아저씨, 경찰 아저씨! 잠깐만. 근데 이 사람 수상, 수상, 수상!
에?
경찰 아저씨, 저 사람.
에?
어?
아니, 이 사람 저... 예, 웃어.
어? <laughs> G20 정상회의 기간에는 수상한 사람이나 물건을 발견하는 즉시 신고하셔야 합니다.
그래서 나를 신고해.
함께해요. 안전한 G20.